안녕하세요, 북미통 감자입니다. 지난 필수팁, 프로팁 영상에서 미처 다 다루지 못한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 서른한 가지 깨알팁 준비했습니다. 서른한 가지 아이스크림처럼 시원하고 달콤하게 즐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그럼 지체 없이 가볼게요. 첫 번째, 하늘에서 조나우 날개 타고 가다가 목적지 코앞에 두고 제한시간 다 돼서 깜빡거리는 난감한 상황 경험해보셨죠? 이제 똥줄 탈 필요 없이 사뿐하게 환승하세요. 하늘 한복판에서도 이렇게 날개를 꺼내 탈 수 있거든요. 하는 법은 우선 패러세일 펼치고 왼쪽 스틱은 중립 유지, 수직으로 서서히 낙하하는 와중에 십자키 위 버튼 눌러서 날개 찾아주시고 X 눌러서 꺼내자마자 왼쪽 스틱은 위로 쭉 올리면서 B 눌러서 패러세일 접으면 아래로 떨어진 날개를 쫓아가서 탈 수 있습니다. 자칫하면 아까운 날개만 저 멀리 떠나가니까 날개 위에 안전하게 올라갈 때까지 계속 스틱 위로 유지하고 있는 게 포인트고요. 더 멀리 가고 싶으면 선풍기 같은 거 꺼내서 재빠르게 붙이고 틀어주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두 번째, 이제 하늘은 정복해서 안 무섭다고 쳐도 안 가본 지저로 떨어져 내려가는 건 또 얘기가 다르죠. 발 아래 깜깜한 어둠 속에 뭐가 있을지, 언제 뭐랑 부딪힐지 모른다는 공포가 영 깨림칙한 데다 체력 얼마 안 남은 상황이면 더더욱 쫄리는데, 그럴 땐 패러세일링 중에 조명꽃 하나 아래로 떨궈보세요. 그 다음 그 낙하점을 주시하면 이게 지면에 부딪히는 충격으로 불 들어오니까 낙사하는 일 없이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 이쯤에서 밝히는 지하세계의 비밀. 이 지저의 지형이요, 전부 지상의 반대입니다. 다시 말해 지상 지형을 거꾸로 엎어놓은 것처럼 지상에서 산이 있는 위치로 가면 깊은 협곡이 있고, 반대로 지상에서 언덕이 있는 곳엔 골짜기가 있고요. 지상의 강 같은 곳은 벽으로 완전히 막혀있는 식이죠. 이제 이걸 알았으면 지저에서 칠흑처럼 어두운 곳도 지상의 지형을 참고로 해서 대충 뚫고 갈 수 있겠죠. 여기서 깨알팁은 맵을 켜고 지상을 표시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메뉴를 나가면 내가 지저에 있더라도 미니맵에 지상 지형을 표시해줍니다. 이러면 계속 맵을 켰다 껐다 할 필요 없이 등고선을 참고해가면서 탐험할 수 있고요. 이 지저 탐험의 거점이 되는 파마뿌리는 지상의 사당이 있는 위치에 자리하는데 이 이름도 사당 이름을 거꾸로 써놓은 거란 점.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 참 깨알 같다니까요. 네 번째, 지저에서 만나는 뼈다구 잡몹들은 주머니에 쌓아둔 광휘의 열매 하나면 일 초 컷입니다. 지상에서 써도 적이 무기를 떨어뜨리는 효과가 쏠쏠하지만 지저에선 최강 해자템이니까 보일 때 많이 쌓아두시고요. 별의 조각도 같은 효과가 있긴 한데 설마 그 귀한 걸 이깟 잡몹 처리에 쓰실 분은 안 계시겠죠?
다섯 번째, 반대로 이런 빛 공격이 전혀 안 먹히는 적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조아 같은 애들은 눈이 없어서 아무리 플래시 터뜨려봤자 무반응이고요. 눈이 없는 대신 후각, 식탐이 더 발달한 건지 이렇게 폭탄꽃 같은 거 살포시 갖다주면 좋다고 먹고 지 혼자 터져버린답니다. 참고로 이렇게 불공, 전기공 뿌려대서 다가가기 힘들 땐 코르그 ip사귀 같은 걸로 바람을 일으켜 길을 확보한 뒤 편하게 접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얼음 판때기 만드는 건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기왕 만드는 거 더 크게 만들어 볼까요? 빅룡의 머리 켜놓고 울트라 핸드로 잡은 다음 수면을 따라 일직선으로 쭉 움직이면 더 긴 얼음판 완성. 이렇게 판으로 다리 만들 때 시간을 줄여주고 크기만큼 녹는데도 더 오래 걸리니까 여러모로 장점이 많죠. 참고로 용암에 물 뿌려서 용암성 만들 때도 같은 방식으로 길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렇게 만든 얼음판은 또 의외의 쓸모가 있는데요. 적진에 떨궈놓고 전기 속성 아이템을 맞추면 그 근방에 감전 공격을 광범위로 먹일 수 있고요. 물이나 금속 같은 전도체에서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비오는 날이나 축축한 동굴 안에선 사방팔방 아무데나 쏴도 빵빵 터지니까 이쯤 되면 피카츄 안 부럽네요. 여덟 번째, 적 캠프 같은 데서 전투 중 이런 불이 보이면 그 옆에서 활시 당기고 화살에 아이템을 붙인 다음 이 자세 그대로 움직여 화살촉에 불을 붙이고 쏴보세요. 해당 템 속성과 불공격을 동시에 먹일 수 있답니다. 불과 전기를 같이 먹인다거나 키이스 눈알을 붙이면 불화살 유도탄이 되고 땡초 열매에 불 붙이고 땅에 쏘면 그 자리에 바로 상승기류가 만들어지니까 여러모로 재미있게 몬스터들 골려먹을 수 있겠죠. 아홉 번째, 젤다 왕눈에선 주변에 떨어진 짱돌도 다 쓸 때가 있습니다. 작은 돌 하나 머리 위에 든 상태에서 트렐루프, 곧바로 A 버튼 누르면 돌이 머리에서 떨어지기 전에 이 작은 돌을 발판 삼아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 다음 즉시 원하는 방향으로 점프하고 활시위 당기면 끝. 적이랑 마주한 상태에서 서부 영화의 한 장면처럼 빠르고 정확하게 적을 저격할 수 있답니다. 열 번째, 야숨엔 없었던 양손검 패링도 꿀잼입니다. 양손검에 방패를 붙이고 Y 누르고 있으면 그냥 양손검이랑 마찬가지로 돌면서 기를 모으며 때리는데요. 그러다 적 공격이 날아들면 언제든 B를 눌러 캔슬하고 곧바로 엘투 플러스 A로 패링할 수 있습니다. 워낙 순식간에 입력해야 되는 command라 처음부터 엘투를 계속 누르고 있는 채로 Y, B, A 순으로 손가락을 미끄러뜨리는 느낌이고요. 연출도 아주 멋들어져서 손맛이 남다르더라고요. 패링 타이밍 잡는 깨알 팁으론 이런 조나우 골렘이나 키스 같은 애들 잘 보시면 때리기 직전에 눈 쪽에 빛이 들어오니까 그 순간을 잘 포착해보세요.
열한 번째, 무기를 던져서 적에게 맞추면 큰 피해를 입힐 수 있는데 바로 깨져버려서 내구도 다 됐을 때 아님 잘 안 쓰게 되죠. 근데 던져서 맞추고도 안 깨지는 꼼수가 있습니다. 일단 R을 눌러서 무기를 적 머리 위 하늘에 던져놓고 곧바로 리버 에코로 이 날아간 무기를 찍어서 역재생. 이렇게 맞추면 데미지는 던질 때랑 똑같이 주면서 내구도는 조금씩밖에 안 다는 부메랑처럼 쓸 수 있습니다. 가끔씩 운 좋으면 한 번에 두 대씩 맞기도 하니까요. 조준이 어렵지만 거대 몬스터라면 농락하는 재미 쏠쏠합니다. 열두 번째, 무기 던지기랑 리버 에코 조합으로 이런 것까지 드네요. 이렇게 땅에 넓은 판때기 하나 눕혀놓고 다른 판때기 하나는 창에 붙인 다음 누운 판 옆 살짝 위쪽으로 던지자마자 곧바로 리버 에코로 창 찍어주고 그 즉시 울트라 핸드. 이 울트라 핸드가 타이밍 좋게 들어가면 이런 각도로 바로 옆 판에 붙일 수 있는데, 그리고 나서 판 위에 올라가 다시 리버 에코로 창 찍으면 이렇게 순간적인 회전력으로 판때기를 튕겨내면서 놀이기구 타듯 짜릿하게 하늘 위로 솟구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건 기술보다 운이 좋아야 한 번씩 되는 거라 팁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신박해서 가져와 봤어요. 열세 번째, 데스 마운틴 근방에 출몰하는 록옥타. 입으로 주변 돌멩이들을 빨아들인 다음 내뱉어 공격하는데 얘한테 내구도 떨어진 무기를 갖다주면 몸속에서 정성껏 무기를 다 고쳐서 던져줍니다. 야숨때랑 같은 서비스인데 이번에 심지어 더 이득인 게 새삥으로 갈아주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인 판에 이렇게 랜덤으로 특수능력까지 보태서 돌려주거든요. 참고로 이런 수리 서비스는 록옥타당 한 번씩인데 그래도 붉은 달이 떴다 지면 다시 초기화되니까 아까운 무기 있으면 깨지기 전에 찾아가 맡기면 되고요. 이제 그 좋은 무기 관상용으로만 들고만 있지 마시고 깨지기 전까지 아낌없이 팍팍 쓰실 수 있겠죠. 단 이렇게 날라오는 거 맞으면 겁나 아프니까 잘 피하거나 방패로 막고 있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열네 번째, 돌무더기로 막힌 길 뚫을 때 돌이나 철구로 된 무기도 좋지만 조나우 기어 중에도 쓸만한 게 많습니다. 소화기를 필두로 부유석, 말뚝 같은 단단해 보이는 거 스크래빌드로 붙여서 휘두르면 아주 잘 부서지고요. 분쇄력이 좋은 만큼 전투에서도 바위록 같은 애들 상대할 때 효과 직방이랍니다. 열다섯 번째, 탈것 만들 때 조금이라도 시간을 절약하는 팁입니다. 우선 엘지를 누르면 들고 있는 게 뭐든 수평을 맞춰주니까 썰매나 추적수레처럼 항상 수평으로 놓고 쓰는 것들은 물론이고 다른 판자나 바퀴 같은 거 붙일 때도 한결 빠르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이렇게 전차류 만들 때 땅에서 하면 양쪽 바퀴를 대칭 맞게 붙이기가 은근 힘든데요. 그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이 조나우 말뚝입니다. 카센터에 있는 자동차 리프트처럼 말뚝을 땅에 박아놓고 그 위에서 바퀴 단 다음 다 되면 뒤집어서 말뚝만 떼어주면 몇 번씩 뗐다 붙였다 할 필요 없이 더 신속, 정확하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열여섯 번째, 이전 영상에서 울트라핸드 플러스 리버레코 조합으로 조나우 날개 이륙시키는 법 보여드렸는데요. 하늘섬이나 어느 정도 고지대에서만 가능하다는 한계가 있었죠. 완전 땅바닥에서부터 안정적으로 이륙하고 싶다면 이렇게 옥타 풍선을 붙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야 물론 선풍기 두 개랑 조종간만 이어붙여도 쉽게 이륙하는 비행체를 만들 수 있긴 하지만 가끔씩은 날개에 풍선 붙이고 떠오르는 것도 나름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 열일곱 번째, 어디 멀리 갈 땐 차나 비행기만 한 게 없지만 저기 눈앞에 보이는 사당까지만 가면 된다, 이런 경우엔 사당 들어갔다 나오면 어차피 고생해서 만든 거 없어지잖아요. 그럴 때 한자리에서 로켓이랑 조종간을 연속해서 꺼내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곱게 포개서 앞에 내려놓거든요. 그럼 뭐 돌리고 자시고 할 필요도 없이 그대로 붙여주기만 하면 순식간에 단거리 주파하는 일회용 탈 것이 됩니다. 말하자면 로켓 배송. 열여덟 번째, blueprint 능력을 얻고 나서부턴 매번 뭐 새로 만든다고 필요한 조나우 기어 수급하고 일일이 이어붙일 필요 없이 조나니움만 충분히 있으면 되잖아요. 이걸 약간 얍삽하게 쓰는 방법인데 꼭 탈 것 아니라도 그냥 유용한 조나우 기어 뭐든 내가 자주 쓰는 거에 사과 같은 거 하나 붙이면 이런 식으로 여기 만든 이력이 남으면서 단독으로도 즐겨찾기 등록할 수 있게 됩니다. 그 후엔 최소량의 조나니움으로 언제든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단독으로 자주 쓰는 조나우 기어가 있다면 매번 캡슐 뽑는다고 고생할 필요 없이 이렇게 가져와 보세요. 열아홉 번째, 사과의 숲처럼 사과나무 많은 데 갔을 때 마법 지팡이에 사파이어를 붙이고 휘두르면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라 사과가 사방에서 후두둑 떨어지고요. 지팡이 같은 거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앞서 본 blueprint를 깨알같이 써먹을 수도 있어요. 갖고 있는 사과 원하는 만큼 꺼내서 전부 붙이면 blueprint 즐겨찾기 추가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부턴 가볍게 동네 한 바퀴만 돌아주면 대량의 사과를 한꺼번에 딸 수 있습니다. 스무 번째, 앞서 본 사과는 blueprint를 아주 평화롭게 쓰는 방법이고 이게 사과가 아니라 레이저라면 어떨까요? 이것도 딱 한 번만 수거하면 됩니다. 전기머리 몇십 개 뭉쳐놓고 blueprint 저장. 제 아무리 맷집 좋은 몬스터도 순식간에 그냥 녹고요. 다만 배터리도 같이 순삭이란 게 문제인데 이럴 때 조나우 에너지 큰 거 같이 써주면 당하는 몬스터들이 가엽게 느껴질 만큼 사기적인 무기입니다. 스물한 번째, 조종간 붙여놓은 탈 것들은 운전하다 X 눌러서 점프하면 멋지게 튀어올라 화살을 당길 수 있습니다. 매드맥스처럼 질주하면서 빵빵 터뜨리는 맛도 있고요. 그리고 이 작은 바퀴는 드리프트까지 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한 방향으로 돌다가 왼쪽 스틱 아래로 해서 급브레이크, 그 후 반대 방향으로 꺾으면 바퀴 마찰함을 내며 미끄러지는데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해보면 쉽거든요. 왼쪽 스틱을 아래로 반달 그리는 느낌으로 움직여보세요.
스물두 번째, 한편 큰 바퀴는 전차 만들 때 말고도 좋은 쓰임새가 있습니다. 이렇게 눕혀서 내려놓고 가운데 축에 뭘 붙이면 아래가 움푹 들어가면서 수평이 맞춰지거든요. 이걸 이용해 여기 활용의 머리나 전기머리 같은 거 붙이면 초간단 가성비 트랩이 탄생합니다. 이것도 써보고 마음에 들면 blueprint 질차해주면 되겠죠. 스물세 번째, 큰 바퀴 트랩의 응용 버전이고요. 아까 만든 거 그대로 추적 카트 위에 붙이면 나 대신 싸워줄 소형 전투 로봇 완성. 이렇게 맨 위에 오뚜기를 붙인 이 호는 일단 생긴 것도 더 로봇 같으면서 경사진 곳에서도 안 쓰러지는 개선판으로 아무데서나 급발진시켜도 확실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스물네 번째, 조나우 기구도 좋지만 가끔씩은 내추럴하게 말 타고 다니는 게 좋을 때도 있잖아요. 멋진 말일수록 잡기가 힘들기 마련인데요. 목표로 삼은 야생마한테 하얀 추추젤리 하나 던져 맞추면 얼어붙어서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 옆에 딱 붙어있다 깨어나자마자 에이 눌러서 타면 끝. 음, 그 다음에 길들이는 건 알아서 잘들 해보세요. 스물다섯 번째, 메인 미션 중 조라족 마을 이변을 조사할 때 이런 헤엄 특수능력 붙은 방어구를 얻게 되는데요. 이걸 입고 폭포수로 뛰어들면 한 마리 연어처럼 팔딱팔딱 높은 창공으로 단숨에 주파하는 장관이 펼쳐집니다. 참고로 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폭포수 같은 건 비가 많이 오는 날은 물이 불어서 더 낮은 곳에서부터 역주행 가능하실 거예요. 스물여섯 번째, 조라족 옷이 있으면 제일 좋지만 이거 말고도 옷을 다 벗으면 현실성 높게 헤엄이 빨라지죠. 재밌는 건 이 상태로 마을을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용케 알아보고 한마디씩 보태는데요. 특히 여성 캐릭터들 반응이 뜨겁고요. 카카리코 마을 촌장 파야는 부끄럽다고 쳐다보지도 못하고 말도 안 섞으려고 듭니다. 스물일곱 번째, 비가 오면 표면이 미끄러워서 어디든 오르기 힘들고 천둥번개 치는 날엔 금속무기 사용이 제한돼서 성가신데요. 이럴 땐 그냥 모닥불 만들고 시간 흘려보내는 것도 방법이겠죠. 문제는 밖에서 돌아다니던 중 갑자기 비를 만나면 불도 못 피우게 되는데 이걸 예방하는 팁으로 사당 나오자마자 비가 오고 있잖아요. 그럴 때 사당 입구 걸친 곳에서 불을 피우면 비를 피해 캠프파이어 할 수 있답니다. 스물여덟 번째, 지난 영상에 이어 특수효과 버프 받는 요리 팁 추가입니다. 요리에 드래곤 비늘이나 별의 조각을 하나 섞어 넣으면 레벨 삼 버프까지 찍을 수 있게 되고요. 황금 사과는 음식에 추가했을 때, 기부도 내장은 곤충이랑 같이 물약 만들 때 추가하면 마찬가지로 요리 효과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 다음 max로 시작하는 과일이나 재료들 있죠? 이건 그냥 단독으로 요리하는 게 좋아요. 체력 완전 회복에 보너스 하트까지 주니까 굳이 다른 재료 낭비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젤다 왕눈을 즐기는 색다른 방법으로 게임 진행에 보조가 되는 허드를 끄고 할 수도 있습니다. 플러스 누르고 시스템 옵션에 들어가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 화면 표시 기본값 노멀로 되어 있는 걸 프로로 바꿔주면 미니맵을 포함해서 모든 허드가 사라지고 체력 하트도 적한테 공격받았을 때만 잠깐씩 표시되거든요. 한마디로 시네마틱 모드 같은 느낌인데 불편을 감수하고서라도 하이랄을 있는 그대로 더 진하게 경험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서른 번째, 혼란꽃 많이들 쓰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바위록은 이거 한 대 맞으면 흥분해서 몸 위에 올라탄 몹들을 알아서 다 떨궈주거든요. 멀리서 지켜보다 혼자 남으면 가까이 접근해서 트레일로프로 뚫고 올라와 손쉽게 끝장낼 수 있고요. 강적 라이넬한테도 혼란꽃이 효과 직방입니다. 라이넬이 상대하기 힘든 이유 중 하나가 활 들고 있을 때 헤드샷 맞춰도 끄떡없다는 점 때문인데 이 혼란꽃을 맞으면 고장나서 활을 못 쓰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계속 머리 맞추고 기절시키고 올라타고 이 단순한 패턴 반복만으로도 손쉽게 공략할 수 있답니다. 포우 많이 모아서 양껏 쟁여놓자고요. 서른한 번째, 끝으로 블록 골렘은 공략법이 아주 다양하죠. 일단 울트라핸드로 메인 블록 흔들어 뽑는 게 기본이지만 이외에도 울트라핸드나 스크래빌드로 빠르게 아무 블록이나 여섯 개를 뽑으면 무너져 내리고요. 더 철저하게 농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맨 끝에 있는 손 두 개 해체하면 때리지도 못하고 같은 원리로 발 두 개 해체하면 밟지도 못하거든요. 야숨의 가디언에 비하면 너무 귀여운 필드보스입니다. 여기까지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 나만 몰랐던 서른한 가지 꿀팁 달려봤습니다. 모쪼록 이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양파 같은 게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즐기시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보신 팁 중에서 제일 신박했던 건 뭔지, 그리고 제가 놓친 여러분만의 깨알 팁도 마구마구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도 힘 실어주시고요. 그럼 전 금방 또 알찬 게임 플레이, 통큰 스토리 한가득 안고 찾아뵙겠습니다.